무릎 떨어지, 어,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심지어 자신 몸무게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무게가 추가돼도 거뜬하게 견디는 튼튼한 하체.
스쿼트 바닥 더 누르시면서 엉덩이 꽉 조여주시고요.
뒷근육을 잘 쓰시네요.
마지막
뒤- 몸에 뒤에 있는 근육들을.
다리 벌려주시고요. 랜딩. 음, 이 운동은 어, 특전사나 이종격투기 선수들이 할 만큼 고강도 운동인데요. 지금 저 연세임에도 불구하시고 이 정도 고강도 운동을 하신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도전 정신이고 또 실력을 겸비하신 분이라 생각합니다.
특전사급 운동 실력 자랑하는 그녀의 정체는?
연세라고 하면은 나이가 많으신가 봐요.
특전 여전사는 아니고요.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눈물 나는 노력을 한 건강을 되찾은 육십 대, 육십 대 주부입니다.
육십 대?
어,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어.
오늘의 주인공은 육십삼 세 김희자 씨.
시작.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동작은 꿈도 꾸지 못했다는 그녀.
넷,
습관을 개선해 현재 무릎 관절 건강을 되찾았다는데,
여섯, 여덟, 아홉, 열, 랜딩.
어, 무릎 봐요.
최근 그녀가 푹 빠져있는 운동.
아, 이분은 지금 몸이 단계가 많이 높으시네요.
이야, 이십 대들도 못하는 걸.
다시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요.
와, 진짜.
튼튼한 관절뿐 아니라 전신 근력이 필수인 애니멀 플로우.
저거 그냥 크롤 저거 위에 대지 않고만 해도 힘든데 저거까지 하면 정말 밸런스까지 맞추려면.
그런데 대체 어떤 동물의 움직임일까?
거북이, 거북이. 등딱지 있잖아요.
호랑인데요. <laughs> 예, 숨차네요. <laughs> 제가 무릎이 아파서 처음에 이 동작이 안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하다 보니 조금, 조금 아직도 완성된 자세는 아니에요. 그런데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세가.